전문인 선교사 선서를 하심으로 전문인 선교사 교육을 시작하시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창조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로 성령님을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주관하시는 주로 성삼위일체 주 예수 그리스도로 섬기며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 기록된 성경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그 계명을 성실하게 지키고 이행하며 자랑스러운 전문인 선교사의 신분으로 살아갈 것을 다짐한다. 우리는 모든 교파와 교회들의 차이를 인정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께 쓰임받는 지체로 여기며 영적인 눈으로 마음의 평강을 보고 영적인 귀로 참 생각을 듣고 몸으로 의의 행동을 이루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진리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할 것을 다짐한다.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부름을 받고 교육을 받은 후 전문인 선교사 사명을 위해서 세상으로 보냄을 받은 사명자로서 각자의 십자가를 스스로 지고 세상에 어렵고 힘들고 소외된 이들을 찾아 전문인 선교를 통하여 일자리를 창출해주고 그들과 함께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 모든 민족 앞에 하나님의 대리대사 직무를 수행한다. 안녕하십니까, 정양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음의 히브리서를 심으라는 주제로 히브리서 육 장 강해를 시작하시겠습니다. 그리스도 교리의 초보적인 자리, 히브리서 육 장 일 절로 육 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그리스도교의 초보적인 신앙의 자리에서 언제까지나 맴돌지 말고 이제 그리스도의 교리의 성숙한 신앙의 경지로 나아갑시다. 죽은 행동에서 벗어나 살아있는 행실로 돌아서는 회개와 하나님의 평강 속에 참 생각을 믿는 믿음과 죄의 지배에서 속량되는 구원과 세례의 계약과 성령의 은사와 죽은 행동 가운데서 살아나는 부활과 죽은 자의 심판과 산자의 심판과 같은 기초적인 영적 교리를 완전히 익혀서 다시는 초보를 반복해서 배우는 일이 없도록 합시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대로 우리가 신앙의 성숙한 경지로 계속 전진해서 평강, 생각, 행동, 회개, 믿음, 세례, 은사, 부활, 심판 같은 기초 교리를 확실히 터득하여 다시는 신앙을 기초부터 반복해서 배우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한번 하나님의 생각을 받아서 그 행동을 맛보고 또 평강의 하늘나라를 소유하고 장차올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권능을 체험한 사람들이 평강과 참생각과 정의로운 행동에서 두려움과 거짓 생각과 불의한 행동으로 타락하여 돌아서는 사람은 다시는 새로 회개할 기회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야말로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한번 십자가에 못 박고 욕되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땅이 유익한 농작물을 꼭 내야, 히브리서 육 장 칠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땅이 자지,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농사짓는 사람에게 유익한 농작물을 내어주듯이 사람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을 잘 흡수하고 하나님의 생각으로 살아있는 행동을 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땅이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서 쓸모가 없어지면 마침내는 저주를 받고 말듯이 사람도 마음의 근심, 걱정, 두려움을 흡수하고 거짓 생각을 받아서 죽은 행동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죽은 자라는 판결을 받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그렇다고 이 말이 여러분 모두에게 적용된다고 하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나는 여러분 일부는 구원에 합당한 행동의 열매를 맺으면서 살아가고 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불의하신 분이 아니시므로 여러분이 성령의 생각을 믿고 말과 행동으로 열심히 일을 해왔고 또 예나 지금이나 한결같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돌보고 섬김으로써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잊지 않고 기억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각 사람은 하나님의 생각과 행동으로 하나 되어서 몸의 행동이 살아나는 소망이 이루어지시기를 빕니다. 여러분은 게으른 사람이 되지 말고 더욱 부지런해서 하나님의 생각을 믿는 믿음으로 참고 견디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과 행동을 하늘의 상속으로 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하나님의 맹세, 영원의 닭 같아. 히브리서 육 장 십삼 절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 약속하실 때 하나님보다 더 높은 분이 계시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자신을 두고 맹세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너희에게 복을 주고 복을 줄 것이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아브라함은 그 말씀을 믿고 오래 참고 견디어서 끝내는 살아생전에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높은 분을 두고 맹세를 합니다. 그런데 제일 높으신 하나님의 맹세는 우리 모두들의 논쟁을 그치게 하는 보증으로 확정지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상속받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약속과 맹세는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더욱 분명하게 나타내 보이시려고 하나님께서 맹세로서 보증하여 주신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소망을 잡으려고 세상에서 피하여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나온 사람들인 우리가 이 두 가지 변할 수 없는 하나님의 약속과 맹세를 완전히 믿고 의지하여 구원의 큰 위로를 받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거짓말하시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 주신 이 큰 소망이 있으니 그것은 완전하고 확실한 영혼의 닭 같아서 성소에서 휘장 안의 지성소가, 지성소에 들어가기까지 하나님이 직접 우리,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섬기게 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보다 앞서 지성소에 들어가 계십니다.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멜기세덱의 직분을 이어받은 영원한 하늘의 대제사장으로 계신 것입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주기도문을 하심으로 오늘 강의를 전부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